불안감, 초조함, 공포심, 그리고 신체적 증상까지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수많은 이상증후 속에서 괴로움을 겪는 사람들, 공황장애라고 얘기를 합니다. 의료톡톡에서 점점 늘어나고 있는 공황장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정신건강의학과를 찾는 대표적인 질환 중 하나로 꼽히는 공황장애. 최근 언론을 통해 유명인들이 이 공황장애를 앓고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접해보셨을 텐데요. 공황장애는 특정 직업군, 특정인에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공황장애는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 공황장애는 전 연령의 2 내지 3%에서 나타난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보통 성인기의 여성에게서 흔하게 발생했는데요. 최근에는 스트레스의 증가로 남성과 청소년, 젊은 성인, 노인에게서도 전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코로나19의 장기화로 불안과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때 생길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이 공황장애입니다.
공황장애와 함께 거론되는 수많은 용어, 그 개념부터 살펴볼까요? 먼저 공황이란 극심한 공포 상태로 신체적 이상이나 장애가 아닌 단순 감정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공황 발작은 강렬하고 극심한 공포가 갑자기 밀려오는 것을 말하며 두근거림이나 호흡곤란 등 불안과 연관된 신체 증상이 동반돼 죽음에 이를 것 같은 공포를 느끼는 불안 증상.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발생하고 두려움과 걱정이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이러한 공황 발작이 반복되는 것이 바로 공황장애. 특정 상황이나 장소에 공포를 느끼는 광장공포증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공황이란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서 불안과 연관된 신체 증상이나 공포가 동반된 상태를 말합니다. 불안과 연관된 신체 증상은 가슴 두근거림이나 식은땀, 어지럽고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흔하고요. 공황 발작은 이러한 공황 증상이 갑자기 짧은 시간 동안 폭발하듯이 나오면서 죽을 것 같다, 미칠 것 같다, 통제를 잃어버릴 것 같다라는 공포감이 매우 심해진 상태입니다. 이러한 공황 증상이 지속되면 공황장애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공황 증상은 스트레스가 적절히 회복되지 않고 누적되며 생기는 증상으로 일도 많고 자극도 많고 휴식, 회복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이나 가정주부 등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고 점점 늘어나고 있는 현대인의 질병입니다.
공황장애는 다양한 원인이 존재하지만 가장 대표적인 이론은 스트레스 반응, 과로와 불규칙한 생활, 수면장애, 그리고 술, 담배, 커피 등의 정신활성물질은 물론 휴대전화나 컴퓨터 등의 과도한 사용으로 인한 신체적 스트레스가 공황장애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직장이나 가정 내의 스트레스, 트라우마 등의 정신적 스트레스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불편하세요?
원래부터 되게 불안하고 우울했었는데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심장이 터질 것 같이 좀 빨리 뛰고 이러다가 제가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정신과를 가보라고 해서 그래서 와봤어요.
언제부터 그러셨어요?
입사한 지 한 6개월 정도 됐는데 3개월 됐을 때쯤부터 시작됐던 것 같아요.
혹시 최근에 심하다고 느껴지는 스트레스가 있었을까요?
일도 너무 많았고 상사분들도 계속 뭐라 하시고 민원도 되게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생각들 때문에 잠도 잘 안 오더라고요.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주중에 휴식 없이 하루 8시간 이상을 일에 매진하는 경우가 많죠. 거기에다가 매일 10여 차례 이상 흡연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퇴근 후에는 야식과 음주를 즐기고 밤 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다가 하루 서너 시간만 자게 되는 경우, 또 주말에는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조기축구, 등산, 낚시 등을 즐기면서 무리하기도 하죠. 공황장애는 이처럼 스트레스를 회복해야 하는 휴식이나 수면이 극히 제한된 직장인에게 잘 발생합니다.
공황장애 진단에서 중요한 부분은 환자가 느끼는 증상에 대한 청취이지만요. 공황장애 진단 이전에 또 다른 신체적 질환이나 정신적 질환에 대한 평가가 우선돼야 합니다. 평소와 같은 출근길이었는데 정말 갑자기 가슴이 뛰었어요. 응급실에 갔지만 대기 중에 괜찮아졌고요. 한순간에 죽을 것 같은 공포심에 휩싸였죠. 그런데 몸엔 이상이 없대요.
이런 경우 공황장애를 의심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공황장애 환자들은 아파서 병원에 갔지만 몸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말을 반복해서 듣기도 합니다. 공황장애의 원인은 워낙 다양해서 한마디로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의 증상과 공황발작의 사례, 원인이 될 만한 상황과 문제점 등을 의사가 충분히 듣고 이를 평가해 진단합니다. DSM-5 공황장애 진단 기준에서 분류하는 공황장애의 대표적인 증상이 몇 가지나 환자에게 나타나는지 평가해 공황장애 진단에 활용하기도 하고요. PDSS라고 부르는 공황장애 심각도 척도 검사를 통해서 증상의 경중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이런 환자들에게서 약물 남용이나 갑상선 기능 항진증, 심폐질환 같은 다른 질병이 없고 다른 정신질환이 아님을 확인하면 공황장애로 진단하게 됩니다.
공황장애의 치료, 약물치료, 인지행동치료, 가족치료, 통찰치료 등 다양하게 이루어집니다. 약물치료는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유지, 증상에 따라 약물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공황장애 치료를 위해서는 인지행동치료도 병행, 잘못된 생각과 태도를 바꾸고 두려운 상황을 피하지 않도록 교정합니다. 이완요법으로는 근육 이완요법, 호흡법, 실제 상황에 노출시키는 방법, 명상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황장애에서 중요한 것이 생활습관 교정. 규칙적이고 건강한 생활습관이 신체적 스트레스를 날리고 빠른 회복과 재발 방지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정기적인 면담을 통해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 방법을 만들고 불안과 걱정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공황장애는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 조절이 적절히 이루어지면 빠르게 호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증상이 줄어들었다고 해서 치료를 바로 멈추지 말고 6에서 12개월 정도의 유지치료는 필요합니다. 공황장애는 스트레스 조절이 어렵거나 회복이 적절히 되지 않으면 재발이 잦은 편이라는 점을 기억하시고 평소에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고 정신적 스트레스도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공황장애로 인해 나타나는 혹시 모를 비상 상황에 대처하는 요령 전합니다. 첫째, 평소 충분한 교육을 통해 공황 증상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기. 둘째, 공황 상황임을 인지하고 차분하게 대처하기입니다. 발작이 생기면 자극이 적은 환경으로 이동해 진정하며 호전을 기다리고요. 혹여나 증상이 남아있어도 두려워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과 회복을 위해 노력하세요.
공황장애는 큰 질병이나 장애가 아닙니다. 현재 나의 상태가 스트레스가 많고 회복이 되지 않는 상황임을 알려주는 알람 같은 의미입니다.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대하여 다시 한번 돌아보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게 만들어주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발병 기간이 짧을수록 예후가 좋다는 공황장애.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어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점점 늘어나는 현대인의 고충, 공황장애. 숨기지 말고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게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길이라는 사실도 잊지 마세요.